하나 이거 이거, 이거 들고 있는 게 뭐죠? 이렇게 하나? 일타가 된다는 얘기인가요?
후회하시면 안 되는데.
예, 예. 킵 고잉.
못 나가 니들.
문이 없거든.
안녕하세요. 네. 아, 네. 고맙습니다.
오늘 어떤 거 궁금하셔서 오신 거예요?
아, 제가 요즘에 나이를 조금씩 먹다 보니까 저 몇 살처럼 보여요?
어, 일곱 살.
네, 스물일곱이요. 그래서 제가 이게 이십 대 후반이 되니까 요즘에 너무 건강이 걱정이 돼서 건강이 좋아질지 나빠질지.
어, 그럼 제가 선생님 건강운을 조금 봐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아, 약간 화투 치듯이.
<laughs> 아, 그러면 좀 다른 방식으로 섞을까요?
<laughs> 아, 이렇게, 예, 예. 어, 되게 떨리네요. 건강 문진다는 것 같은데.
여기에서 왼손으로 세 장을 뽑아주시면 돼요.
왼손으로.
내 건강운을 생각하면서 뽑으시면 돼요.
아, 생각하면서. 괜찮아라, 건강아. 어, 지금 셋 다 건강이 안, 안 좋아 보이는데.
제가 카드를 조금 이렇게 이런 걸 가져와서 그런데 건강운 자체는 대체로 잘 유지를 하고 있고 또 스트레스 같은 것만 조금 주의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얘가 스트레스가 많아 보이네요.
네, 얘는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도 사서 고민 걱정을 하는 카드거든요.
이 고양이가. 제가 그래요. 아, 정말 저는 너무 그래요.
네.
돌아다니면서 벼락이 쳐서 저 간판이 떨어져서 내 머리에 관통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
조심이세요.
예.
<laughs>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저희 집이 십구 층인데 지진이 나서 이 건물이 무너지면 십구 층이면 너무 힘들잖아요.
있는 줄 알고? 네.
그래서 일 층에서 게, 기다리고 있겠다.
어, 네.
그래서 잠옷 차림으로 가서 일 층에서 한참 있다가 올라왔어요.
네. <laughs> 네.
사서 걱정을 하는 스타일이에요.
아, 네, 지금 그런 것들을 조금 주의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 밖에는 불면증을 이야기하기도 해서 잠 주무시는 거를 조금 더 잘 주무실 수 있도록 어, 잘 조절을 하시면 좋겠어요.
저 잠 잘 못 잡니다. 그 조절 어떻게 하죠? <laughs> 그 잠이 잘 안 오는데?
카페인을 조금 줄이시면서 조금 생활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좀 줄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아, 하루에 커피 열 잔씩 마시네.
너무 많이 드시니까.
약간 의사신 것 같다. <laughs> 얘는 뭐죠?
쓰리컵 같은 경우, 뭐 이런 카드는 대체로 즐거운 카드이기는 한데요.
이 세 마리?
그래도 이제 파티나 술자리 같은 것들을 대체로 의미를 하기도 하기 때문에 술 드시는 것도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치만 전반적인 카드들 흐름상 잘 유지를 하고 있고 가끔 혼자 있을 때 잠을 못 자는 거, 그리고 이제 술 드시는 거 이런 것들만 좀 주의를 하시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얘는, 얘, 얘는 뭐죠? 하나 이거, 이거, 이거 들고 있는 게 뭐죠?
그렇죠.
이렇게 하나? 일타가 된다는 얘기인가요?
어, 그렇죠. <laughs> 잠재 능력을 지닌 카드예요.
아, 이게 괜찮네.
발휘할 수 있는.
건강을 잘 지키고 술을 조심하면 일타가 된다.
어, 완벽해요.
아, 이분, 아, 이분 완전 최고 전문가네.
어, 완벽해요.
네, 일타 한번 하죠, 일타. 아, 해야 돼. 이거, 이거 완전, 아, 이거 완전 정확하네.
타로에 집착하는 제 친구 어쩌면 좋을까요?
전국적으로 순위 상승이 있을까요? 뭐 이런 거.
어,
사실 이건 괜찮습니다. 건강만 하면. 어, 또 나왔네.
욕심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laughs> 이루고자 하는 것 자체에 야망가이신 것 같아요. 내가 칼을 들고 이만큼이나 가는, 네, 근데 뒤에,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섯 개나. 오 등 아닙니까? 오 등 그러면? 오 등 된다는 얘기 아닌가요?
오등은 아니, <laughs> 아니, 아니요.
기분, 아, 기분 별로 안 좋은데요?
어, 일단 내가 다섯 개나 들고 가는데도 뒤에 두 개에 대한 미련이 남아있는 카드예요. 지금 가진 게 많아도.
아, 다섯 개를 가졌는데 두 개를 더 갖고 싶다.
맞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가진 게 많지만 더 갖고 싶어 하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어, 조금 욕심이 있다.
가진 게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뭔가 사람들하고 함께하는 거라든지 이런 협업, 협동 이런 거에 대한 카드가 뜨기 때문에 공적인 사람들하고 함께하는 자리에서 조금 더 빛을 발하실 수 있어요. 그런 시기인데
이미지 임정환 정상모.
<laughs> 맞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너무 세 개가 찰떡이라.
어, 이거 세 개. 야, 문이 없는. 여기 문이 없잖아요.
아, 진짜 웃기다.
아, 문이 없는 스튜디오. 야, 얘, 얘는
그래서 얘는 이제 Nine of Wands라고 해서 조금 어, 그쵸.
하나 들었네요. 일 타.
하나 들고 있어요. 순위 상승까지 가고 있었는데, 어, 여기서 어떻게 하지? 더 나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제가 멈춰 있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조금 순위 상승까지는 조금 더 대기를 하셔야 되지 않나. <laughs> 네, 조금 더 시간이 많이 필요해요.
대기요? 대기요? 지금 얘기 잘 하셔야 돼. 기다리라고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다.
얼마나요?
보통 삼 개월을 보니까 삼 개월 안에는 가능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삼 개월 안에 가능하답니다.
근데 이 카드 자체가 그렇게 긍정의 카드는 아니에요. 사실은 Nine of Wands 카드가.
예? 이보세요.
<laughs> 그래서 조금 더 인내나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해요.
<laughs>
기다려서 보상을 받는 카드이기도 하기 때문에.
몇십 년을 기다렸습니다, 지금까지.
어. <laughs>
<laughs> 따지면 안 되죠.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따지는 건 아닌데.
어. 근데 지금 상태로는 이제 내가 욕심을 조금 버려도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카드들이기도 해서 선생님께서 더 야망을 많이 갖고 올라갈 거야 하면 더 노력을 해야 되는 카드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내가 눈높이를 낮추겠어 하면은 내가 그 눈높이에 맞춰서는 갈 수 있는 카드예요.
음, 예, 알겠습니다. 기, 기다리래.
어떡해. 안녕하세요.
제가 올해 최근에 뭐가 다 바뀌었어요. 회사도 바뀌고 집도 바뀌고 뭐 연구실도 바뀌고 모든 게 지금 몇 달 안에 싹 다 바뀌었어요.
음, 음.
음, 모든 게 갑자기 다 바뀌고 나니까 사실 외롭고 잠도 잘 못 자고 이게 이, 이 감정이 곧 해결되나요? 저 그리고 이사하고 나서 또 잠을 잘 못 자는데 저 이사 갈까요?
네.
다시?
그럼 이사를 갈지 먼저 보고 괜찮아질지도 볼게요.
일단 카드들 자체는 지금 있는 자리가 편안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아, 진짜요?
그래서 지금 있는 자리가 선생님 몸적으로 편안하진 않아도 나한테 잘 맞는 터전이기 때문에 옮기지는 말고 좀 신중한 결정을 해야 된다.
네. 응. 응.
좀 멈춰 있어야 되는 카드들이에요.
음.
내가 이미 여기서 첫 시작을 열었고 더 이사를 갈 필요는 없이 내가 여기서 좀 차분하게 기다리고 조금 더 결정을 신중하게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요.
응. 응. 응.
딱히 이사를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음, 네.
저 진짜 궁금한 거 이렇게 물어보고 <laughs> 어떻게 정상모 씨 너무 재밌었는데 나는 <laughs> 네, 타로 사주 막 이런 것들 지나가다가 저 잘 들어가서 보고. 어, 같은 카드 아닌가?
어, 아까 뽑으셨던
어, 뭐 되게 무서워.
무서운 카드 맞아요.
아, 진짜? 응.
제가 봤을 때는 일시적인 거라고 보여져요.
아, 진짜?
왜냐면 여기 카드가 이전에는 그래도 좋았는데 속 안에서는 사실 내가 조금 예민한 감수성도 있고 감정적인 부분들도 있어서 혼자 생각하는 게 조금 많아 보여요.
네.
그래서 잠을 조금 더 못 자는 것도 있다. 지금 이제 또 자리가 바뀌니까 더 적응을 하느라고 생각을 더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집에서 어떻게 할까? 또 내가 이 연구실에서 어떻게 할까? 이렇게 생각을 되게 많이 하기 때문에 조금 일시적인 거다라고 보여져요.
응.
이 카드 뒤에 있는 카드가 너무나 편안하고 풍요롭고 다산의 상징인 카드가 뜨기도 했기 때문에요.
어, 다산이요? 아, 네, 저, 저, 아, 예, 예, 예.
이제
킵 고잉. 네.
어, 정말 다산을 하면 좋겠지만 이제 현실에서는 아주 풍요롭고 편안하고 좋은 그런 시기를 이야기하고 또 특히나 얘는 여황제인데 여황제 카드 자체가 오감에 되게 충실하고 되게 좋은 카드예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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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런 것들을 선생님이 전부 물의 흐름에 따라서 좋게 느낄 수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조금 더 편안해질 거다 이렇게 보여요.
음. 좋네요. 뭔가 오은영 박사님 같아.
아, 네.
어, 어. 어쨌건 편안해지네요. 다 좋아지고. 하, 감사합니다.
네.
네, 예, 킵 고잉. 네.
어, 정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두 가지 물어볼 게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제가 지금 그 어떤 회사에 소속되어 있어요.
<laughs> 네.
근데 이 회사가 저랑 잘 맞는지를 아, 예, 알고 싶어요.
아, 이 회사가
아니, 아니, 이 자기적으로 하실 필요 없어요. 제가 뭐 그런다고 뭘 없으니까. 그냥 궁금해서, 평상시에도 많이 궁금했었어요. 와, 떨린다.
어떡해.
아니, 편안하게 하셔도 돼요. 편안하게. 아, 편안하게 하셔도 돼요.
카드 너무 안 좋아.
아니요, 괜찮아요, 선생님. 어, 제가 봐도 안 좋네요.
일단 이제 그 과거의 카드가 데스기 때문에요. 뭔가를 끝내고 새롭게 시작했다라고도 볼 수 있고 새로운 걸 향해서 도전을 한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지금 선생님의 그 심리적인 카드가 심장의 칼이 세 개가 꽂힌 카드이기 때문에 조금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것들이 있을 수 있고 <laughs> 좀 진행이 내가 원활하게 되지 않는 것들이라거나 조금 잘 나아가야 되는데 자존심이 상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조금 있을 수 있어요. 어.
그래서 내가 조금 후회를 해보기도 <laughs> 하신다라고 보여지는데 <laughs> 후회하시면 안 되는데 <laughs> 어떡하지? 근데 그래도 이 카드는 내가 앞에 쓰러진 세 개가 있지만 아직 살아있는 두 개의 더 큰 컵이 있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더 좋은 미래가 있기 때문에 후회하지 말고 앞을 보고 달려나가라는 카드가 되기도 해요. 근데 일단은 양으로 보면 세 개가 쓰러졌으니까 슬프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뒤에 보면 더 큰 두 개의 컵이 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내가 지금 당장은 조금 시련이 있어도 미래적으로 천천히 잘 나아가셔야 될 것 같아요. 후회는 하지 않으시면 좋겠어요.
와, 아니요, 후회하지 않습니다.
네네.
와, 이게, 야, 어, 저 하나 더 물어볼래요. <laughs>
음, 주인 언니가 잘하시네.
제가 이제 언젠가 은퇴를 하거나 일을 그만둘 수도 있잖아요.
어,
자연과 함께 하고 싶거든요. 근데 후보지가 두 개가 있어요.
어, 자연과 함께. 어, 네.
하나는 그 산 근처에 있는 육지에 있는 시골이고요.
네.
하나는 제주도거든요.
어,
바다를 낀 이제 그쪽 어느 쪽이 저랑 더 잘 맞는지.
자, 그러면 A를 생각하고 왼손으로 두 장, B를 생각하고 왼손으로 두 장 뽑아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A. 음, 일단 A의 카드는 바라보는 카드가 떠요. 그래서 내가 옮기고 뭐 이동하고 하는 것은 조금 먼 미래이긴 해도 그래도 가능성이 있다라는 먼 미래에 대한 확장의 카드거든요. 그런데 은둔자 카드라고 해서 그래서 이 카드는 나 홀로 조금 살아가는 데 있어서 외롭게 느껴지기도 하는 카드예요. 그래서 A를 선택하셨을 때는 외롭고 조금 쓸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래서 오히려 저는 B를 선택하는 것이 더 낫다고 보여져요. 처음에는 적응이 조금 안 될 수는 있어요. 뭐 잠을 잘 못 잔다든지 아니면은 뭐 스트레스를 조금 받는다든지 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마법사 카드는 다재다능하고 되게 여기 있는 속성들을 가지고 내가 무언가들을 다 이루어낼 수 있는 그런 카드거든요.
음,
그래서 선생님께서 훨씬 더 좋은 미래를 꿈꾸시고 더 재미나고 즐겁게 생활하지 않으실까 싶어서 오히려 제주도가 더 낫다고 보여져요.
음. 아, 아, 큰일 났네. 모든 계획을 다 이쪽에 짜놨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오, 첫 번째 게 진짜. <laughs>
수능만 끝나봐. 어, 아주 그냥.
오, 저거, 저거 코인 투자예요?
아, 못 자겠다. 주지 마요.
아, 이제, 어, 우리 다른데.
떡밥 주지 마. 우리는 아는데.